동계골프 알고 떠나자. 어디로 가면 가성비 넘치는 동계골프를 할 수 있을까? 말레이시아는 지역과 골프장의 운영 기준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노캐디 라운드가 기본이에요. 캐디를 이용하려면 사전에 예약을 해야 하며 그나마 지원이 안 되는 골프장이 있기도 하죠. 물론 캐디가 필수인 곳도 일부 있긴 해요. 이 시리즈에서는 가성비 좋은 노캐디 라운드 가능한 골프장을 위주로 소개해드릴 거예요. 말레이시아 골프는 수도인 쿠알라룸푸르, 제이 도시인 조호바루, 그리고 유명한 관광지인 코타키나발루, 이렇게 크게 삼 지역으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이들 삼 지역의 특징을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골프장 개수는, 라운드 비용 평균은, 골프장과 시내 접근성은, 한국에서 이동 편의성은, 날씨가 더운 순서는. 조호바루가 의외로 날씨가 좋아요. 조호바루는 코로나 이전에는 진에서 직항편이 있었는데 코로나 시절에 없어진 이후로 아직 생기지 않고 있어요. 그럼에도 가성비 동계골프로 조호바루를 추천하려고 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왜 조호바루를 추천하는지 소개할게요.